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Pancake Run! 과일을 모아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구독! 오늘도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키위예요. 그리고 파란 문. 저는 과일 쪽으로 가겠습니다. 사과를 모아서 여기서 점프하면 높아졌죠. 바나나도 넣고 조심해서 여기에서 모아온 재료를 빼앗길 수 없습니다. 도착해주면 끝까지 올라왔다. 여긴 팬케이크만 가득하잖아. 하지만 넣고 싶었던 망고도 넣어줬어요. 맛있었을까요? 성공입니다. 다시 더 높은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사과를 넣고 핑크색 문, 팬케이크 놓치지 않고 모두 가져가서 sprinkle. 저긴 어떻게 피하지? 오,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Sprinkle도 뿌려주고 바나나까지 올려서 도착하면 아쉽지만 <laughs> 여기까지군요. 다시 도전입니다. 장애물은 피해서 과일과 팬케이크를 쌓을 거예요. 여기 블루베리인가? 울퉁불퉁 길에서는 더 높아집니다. 재료를 놓치지 않아야 하는데. Sprinkle 뿌리고 초록색. 어, 이제 재료 없다. 이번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럴 수가. <laughs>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꼭 마지막 손님에게도 팬케이크를 가져다 줄 겁니다. 잘 모아야 한다고. 바나나만 잔뜩 나오네. 과일을 차례대로 sprinkle. 여긴 오, 라즈베리였을까요? 장애물을 조심해서 이 정도 높이면 오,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제발 팬케이크를. 어, 올라왔다. 망고를 잔뜩 넣어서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오래 기다리셨죠? 맛있나요? 성공입니다. 이제 포도 재료도 열었으니까 어, 블루베리. 하지만 열린 재료는 게임에 잘 나오지 않고 있어요. 마지막까지 올라가야 과일로 올려줄 건가 봐요. 키위. 오, 조심. 문이 튀어나오면 장애물에 부딪히니까 조심해서 가져왔는데 끝까지는 못 올라가네요. 아쉬워라. 새로운 과일을 얻으려면 팬케이크를 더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Sprinkle 뿌려주고 여기 체리도 올렸어요. 장애물은 조심. 키위랑 갖가지 과일이 들어가는군요. 맛있을 거야. 마지막? <laughs> 다 못 모았다. 어, 손님이 줄어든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는 가져갈 수 있죠. 새 재료인 포도도 넣었어요. 입을 크게 벌리고 있군요. 맛있게 드세요.
성공입니다. 다시 보트를 들고 팬케이크 재료를 모을 거예요. 이번에도 높게 가야지. 아깐 왜 손님이 조금밖에 없었을까요? 벌써 끝난다고? 사십팔 레벨. 이번에도 손님이 별로 없을까요? 재료를 조금만 준비해서 그런가? 울퉁불퉁 길을 건너가면 이번엔 아까보다 많아졌어. <laughs> 뭐지? 다시 만들어 오겠습니다. 맛있는 과일을 잔뜩 넣어서 올려줄 거예요. Sprinkle. 이건 라즈베리인가? 체리랑 라즈베리랑 비슷해요. 딸기다. 오랜만에 딸기 나오네. 장애물 피해서 핑크색 문. 그리고 sprinkle. 소리 좋다. 블루베리까지 올려주면 많이 모아온다고 왔는데 <laughs> 아직 부족하군요. 제가 이번엔 꼭 높게 만들어갈 거예요. 제발 놓치지 않고 <laughs> 가져가야지. Sprinkle. 블루베리 올리고 장애물을 조심해서 뿌려주고. 바나나다. 아, 벌써 도착이라고? 어, 이번에도 손님 조금이다. 이 정도면 올라갈 수 있지. 기다리세요. 제가 또 포도를 넣어서 팬케이크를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항상 우걱우걱. 맛이 좋나요? 새로운 재료 배도 얻었어요. 그렇다면 배도 넣어서 만들어봐야지. 그러려면 팬케이크를 아주 높이 쌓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양쪽에 있으면 안 돼. <laughs> 아무래도 위에 재료는 못 보겠죠? 초록! 저기서 저렇게 놓치다니. 그래도 체리 모아서 계단에 앉아있는 친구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어, 아, 조금만 더 가져올걸. 아쉽다. 다시 도전입니다. 손님이 없을 때 많이 모아가야지. 왜 줄이 엄청 길었는데 짧아진 걸까요? 뭐지? 재료를 안 돼! <laughs> 잃었다. 피하고 조심히 쌓아서 초록색 문. 다들 팬케이크를 너무 많이 먹어서 돌아간 걸까요? 아쉽지만 여기까지예요. 도전입니다. 키위를 올려서 파란색 문을 통과해주고 네 개, 네 개, 아니 세 개밖에 못 가져갔네. 이건 왼쪽 길로, 오른쪽 길은 위험합니다. Sprinkle 뿌려주고 울퉁불퉁인가 보다. 조심히 통과할 수 있겠... 아이 <laughs> 이럴 수가. 접시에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저럼 실패하는구나. 그렇지, 가져갈 팬케이크가 없으니까 실패군요. 조심해야겠어요. 끼 sprinkle 뿌려주고 이번에도 왼쪽입니다.
꽤 높은데? 이번 팬케이크는 마지막 손님까지 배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 충분하다. 이 정도면 <laughs> 아, 뭐야! <laughs> 이게 안 올라간다고? 오렌지가 열렸어요. 다시 새로운 과일이 열리다니. 오, 이전 레벨은 통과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실패하다니. 초록! 하나만 더 모아갔어도 올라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쉬워요. 블루베리 올리고 빵 모아서 도착했어요. 어, 여기서 점핑이 안 되다니. <laughs> 이럴 수가. 오렌지를 열었어요. 아이고, 오렌지를 넣어서 팬케이크를 만들어드리죠. 이 울퉁불퉁도 문제없지. 핑크색. 마지막에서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을 친구를 위해 열심히 모을 겁니다. 팬케이크. 여긴 조심. 도착해주면 이번엔 확실하겠죠? 역시 <laughs> 오렌지도 뭐 썰어서 올려주는구나. 좋았어. 오렌지 팬케이크 도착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음 과일도 궁금하니까. 재료가 엄청나게 많아요. 과일이 종류가 이렇게 많았었나? 빠짐없이 딸기도 올려주고 이번엔 키위. 키위도 맛있지. 여기 라즈베리. 어, 벌써 도착이야? 과연 이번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럴 수가. <laughs> 저기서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지? 용과를 얻으려면 아이고 <laughs> 아까도 저렇게 놓친 것 같은데. 어, 장애물 무섭다. 왼쪽으로 조심히 피해서 지금 <laughs> 지나가고. 어, 벌써 도착이야? 안 되는데. 이 정도로 충분할까요? 제발 올라가라! 안 올라가지네. 아쉬워요. 용과 열리나 보다. 다시 도전입니다. 용과를 얻기 전에 한 번 더 큰 친구에게 주고 싶은데 이번에는 조금 더 확실하게 모아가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재료들을 모두 담아서. 벌써 도착이야? 이럴수가. 줄이 길어졌다. <laughs> 손님이 많아졌어요. 언제 다시 돌아온 거야? 어, 이번엔 짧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놓치지 않고 재료를 모아봅시다. 오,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 바나나. 이건 조심히. 오, 됐다. 높아졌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놓치는 거 없이. 이번엔 확실합니다. 끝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좋았어. 오렌지. 한 번 더. 팬케이크를 만들 수 있었군요. 맛있게 드세요. 성공입니다. 새로운 과일 용과가 열렸어요. 이제 용과까지 팬케이크에 들어가는 건가?
여기 점프하면, 우와! 재료가 <laughs> 밑에 있던 재료를 가져온 건가? Sprinkle! 울퉁불퉁! 높아져라! 먹을 수 있는, 아이쿠! <laughs> 이렇게 빠지다니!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여기? 어, 그래도 점핑 되나보다. 조금 높아졌어요. 너무 <laughs> 바다 쪽으로 움직이면 안 되는군요. 재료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해요. 바나나까지 올려주면, 오, 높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끝까지 올라오면, 오, 드디어 새 재료도 넣어줄 수 있는 건가요? 용과 썰어주니까 사과같이 생겼는데? 맛있게 드세요. 이번엔 과일이 아니네. 옆쪽에 다른 게임인 줄 알고 눌러봤더니 초기값이 높아지는 거였어요. 팬케이크를 <laughs> 이만큼이나 주다니. 점프! 높아져라. 핑크색. 그리고 라즈베리 올려야지. 과일이 들어가야 상큼하고 맛있어요. 여긴 어, 높으니까 잘 안 보인다. 조심해서 도착해주면 이번에도 혹시 올라갈 수 있나요? 와, 점프됐다. 팬케이크 모으고 용과도 넣어서 도착입니다. 엄청난 팬케이크 성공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